네, 발표합니다. 네, 이 일차 십오 시 십 분, 네, 디비 십일 호 스펙이죠. 네, 칠월 삼일 사일 청약이고요. 네, 조금 모자란 스펙 아일 듯 보여지고요. 네, 십오 시 십 분 현재 네, 청약 건수 만 사백십삼 건이 들어왔고요. 어, 비례 경쟁률은 네, 이백육십오가 나왔습니다. 균등은 현재 육십 주고 비례 한 주는 오십삼만 이천 원, 증거금은 삼천삼백이십삼억 원. 많이 들어왔죠. 아, 그리고 상장일이 십삼 일이 아니라 십이 일이네. 아까 전에 영상에 오, 오류 있으니까 네, 참조하시고 십이 일이 상장일이고, 최종 예상을 하면은 네, 최종 청약 건수 만 이천오백 건이 들어온다 그러면 균등이 오십 주죠. 오십 주면은, 어, 이천백 원을 보여준다고 하면 오천 원, 오천 원 수익이니까 수수료 이천 원 제하면은 네, 삼천 원 정도 내 수익일 듯 보여지고요. 한 천백사십 원, 이천백사십 원 정도를 보여준다 그러면은 칠천 원이니까 네, 오천 원 수익이겠죠. 네, 조금 모자란 아일드 스페 스타벅스 아일드 보여지고요. 어, 비례는 최종 한 삼백이십 정도 나온다 그러면 육십사만 원입니다. 네, 어, 이억 십만 주 청약한다 그러면은 칠십이만 오천 원 정도 네, 배정이 되겠죠. 일억에 한 삼십만 원 배정인데, 네, 어, 마이너스 땡겨서 하는 것도 의미가 없고, 본인 돈이라도 네, 은행 이자가 더 낫지 않나요? 네. 네, 균등을 들어가야 되냐 물어본다 그러면은 당연히, 네, 당연히 들어가도 돼요. 들어가도 되죠. 네, <laughs> 날씨가 더우니까 슬슬 미쳐가죠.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